대당서역기 제1권 1 출발. 인도사이의 나라들 34개국 23, 34 가필시국고. 저는 바로 이 못의 용왕입니다. 앞의 위험을 두려워하여 이제 귀명하겠으니 오직 왕께서는 가엾이 여기시어 지난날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왕께서는 중생을 기르시고 사랑으로 감싸 안으시는 분인데 어찌하여 오직 저에게만 악해를 가하려 하십니까? 왕께서 만일 저를 죽이신다면 저는 왕과 함께 악도에 떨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왕께서는 목숨을 해친 죄가 있게 되고 저에게는 원한과 복수의 마음을 품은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업보와 선악에 대한 이치는 밝고 분명한 법입니다. 마침내 왕은 용과 약속하기를 훗날 다시 죄를 짓는다면 그때는 결코 용서하지 않으리라고 다짐하였다. 그러자 용이 말하였다. 저는 악업을 지었기 때문에 용의 몸을 받았습니다. 본래 용의 성품이란 사납고 악한 것이어서 제 스스로도 제어하기가 힘이 듭니다. 성내는 마음이 혹 일어난다면 장차 제어하는 것을 잊고 말 터이니 왕께서 이제 다시 가람을 지어주신다면 감히 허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한 사람을 보내어서 산 꼭대기에서 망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검은 구름이 일어나면 급히 건퇴를 두드리게 하십시오. 그러면 저는 그 소리를 듣고서 악한 마음을 가라앉힐 것입니다. 그러자 왕이 곧 가람을 다시 지었고 솔도파를 세웠으며 사람을 시켜서 구름의 기미를 지켜보게 하였는데 이 일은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끊어지지 않고 있다. 또한 옛 선현들의 말에 의하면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다. 솔도파 속에 한되 남짓한 여래의 골육사리가 있는데 신통력을 일으키는 일에 대해 일일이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였다. 어느 때인가 솔도파 안에서 홀연히 연기가 일더니 잠시 후 맹렬한 불길이 솟아올랐다. 사람들은 솔도파가 잿더미가 되었다고 말하면서 그저 바라보기만 할 뿐이었다. 그렇게 한참 지난 뒤 불이 꺼지고 연기가 사라지자 사람들은 사리를 보게 되었는데 사리는 흰 구슬이 달린 깃발처럼 되어서 표주를 빙빙 돌면서 서서히 위로 올라갔다가 높은 구름 사이에서 빙빙 휘감아 돌면서 다시 아래로 내려왔다고 한다.